사람의 뇌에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기억은 감정기억입니다. 치매 환자들이 더 좋은 감정기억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는 휴머니튜드와 함께합니다. 휴머니튜드란 인간 중심의 치매 돌봄 기법으로 치매 환자를 친절하게 케어하고 당신이 소중하다는 마음을 전하는 기술입니다. 당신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상대방에게 마음을 전하는 휴머니튜드. 휴머니튜드의 네 가지 기법을 소개합니다. 보다.
어르신!
치매 환자의 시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좁습니다.
어르신!
멀리서 환자의 시야에 들어가 천천히 다가가 주세요. 말하다. 가만히 있으세요. 무심코 언성을 높이거나 말을 하지 않으면 존재를 부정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건강해 보이셔서 좋아요. 나지막한 목소리로 온화하고 친절하게 긍정적인 말투로 끊임없이 말해주세요. 만지다.
옷 갈아입어요.
상대를 만질 때 붙들거나 들어올리면 억압적인 이미지를 주게 됩니다.
저에게 기대세요.
자신을 소중하게 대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부드럽게 만져주세요. 서다. 그냥 앉아만 있어요. 움직임 없이 오래 누워 있으면 다리나 몸의 근육이 더욱 상실됩니다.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무리하지 않도록 하루에 20분 정도라도 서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는 강제적 케어가 아닌 인간적 상호작용을 바탕으로 한 휴머니튜드를 통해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친절한 마음을 전하는 휴머니튜드. 우리 모두 함께해요. 만안 치매안심센터.